정주현님 한두 지사만 그러면 모르겠는데 다 알죠. 왜 모르겠습니까 이거. 그래서 거절률 있는 지사는 거절률 있는 지사에서 자기가 들어가 있다. 근데 내가 지사장이랑 가깝지가 않다. 그럼 나는 혹은 거지. 그런 경우도 있대요. 제가 난 배달하면서 난 이거 한 번도 본 적 없어. 난 내가 본 적도 없어. 남의 것도 본 적도 없고. 짱구 아빠님이 가입 인사 글에다 올려서 뭔 말이야 봤더니만 라이더분 드시고 주세요. 음식을 그냥 라이더님 주래. 절대 집에 가져다 주시면 안 돼요. 저 집에 없어요. 아니 음식을 시킬 때 아메리카노 추가해주거나 뭐 음료를 추가해주는 경우는 저는 그것도 받아본 적 없어. 사실 손님한테 받아본 적은 없어. 있는데 이게 돼? 이게 돼? 말이 돼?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왜 시켜줬을까? 그러니까 주문을 안 해도 되는데 주문을 시켰어. 근데 음식 자체도 라이더를 먹으래. 이게 뭐야? 이게 말이 돼요? 배달비까지 3,600원 내고? 아, 카키는 저거 유튜버가 한 거 봤으면 사회실험. 사회실험이요? 리뷰 쓰려고 시켰나? 선행이라고 생각한 거 아닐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선행도 내가 먹을 때 음료를 추가해주는 거면 진짜 감사하게 먹지. 그럼 가게 사장님도 예를 들어 음료는 라이더님 드시라고 하면서 와 이거 진짜 이러는데 이거는 뭐냐고. 쿠팡 리워드 있죠. 아, 이거 몰라. 내가 쿠팡 리워드 하지 말랬잖아. 솔직히 쿠 리워드 나왔을 때 나도 혹했거든. 골드 유지하면 미션 받는 것보다 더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면서 한 주 좆빠지게 했단 말이야. 근데 씨발 콜이 없어서 하루 종일 해야 하고 맞지? 그래. 그러다 보니 계속 켜놓으니까 이 새끼들이 자꾸 똥콜에 단뜰 위주로만 넣네. AI의 제일 무서운 점이 이거예요. 미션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게 AI가 어떤 콜을 일부러 넣을지를 몰라. 너한테 똥콜만 넣어서 네가 도전한 새끼야? 너 똥콜만 먹어. 똥 처먹어. 똥 먹는 개야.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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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거절할 거야? 그럼 미션 먹지 마. 밤 성공했던 거 그냥 끝장내. 저당 거로 먹고. 이거를 도전하려고 하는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피큰데도 콜을 잘 안 줘. 똥콜 나오면 줘야 되니까. 아 씨발 이거 할 게 못 되구나 하고 때려쳤지. 완전 플러스보다 더한 노예 그 이상 이하도 아니구나. 깨닫고 다시 미션 없으면 안 킨다. 당연한 말이죠. 하지 말랬잖아요. 그냥 AI가 저거 다 조져버립니다. 또 한번 손해보세요. 쿠플 프리기사를 받으신 분이 있으신 분. 제가 제보는 여러 번 봤어요. 베플은 프리기사. 그 다음에 거절 마음대로 뽑는다. 쿠플은 그 뭐야 프리기사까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절률 관리해야 돼. 뽑는다. 쿠플 프리기사까지 모르는데 거절률은 관리해야 돼요. 세트당 거절률이 있어요. 왜냐면 그래야 돈이 나와. 베플도 똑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베플 지사 중에 프리기사를 뽑으면서 거절 마음대로 하는 있어요. 가끔씩 있어요.
있어 이게. 만약에 내가 그 지사에 있다. 내가 말한 그 지사, 형님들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라도 정조가 말한 그 지사가 있다. 그러면 내용이 뭐였냐면요. 내용을 각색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보를 오면 항상 말씀드려요. 제보, 믿는 제보자, 보증된 제보자가 있고 그냥 제보 왔을 때는 사진을 무조건 달라고 합니다. 자료를 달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상한 제보가 너무 많이 와. 이런 것도 있었어. 내가 진짜 이걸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진짜 오해할까봐 보여드린다 내가. 진짜. 이거 봐봐요. 어떤 새끼가 이렇게 올린 거예요. 수입 인증 신고합니다. 이건 신고하신 분이에요. 이놈이 제가 강퇴한 겁니다. 아이디가 사장님 나빠요예요. 근데 배민 93건 했대. 40만 얼마. 근데 사장님 돈 벌어도 다 가져가요. 저 하고만 잘못해요 하면서 아르헨티나 온 티나입니다 하면서 하는데 구남이 영상을 올려놓고 여기다가 10월 26일 이거를 조작을 한 거야. 자기가 이렇게, 그러니까 구남이가 이렇게 방송했다라고 하고 내가 구남이한테 전화했어요. 그날 몇 개 했냐라고 하니까 17만 원 벌었대요. 왜 이렇게 단가가 안 좋냐 배달. 진짜 많이 안 좋아졌구나 이 말했다고요. 아이 이건 건수는 가짜고 거짓. 이거를 얘가 이렇게 했다라고 지금 올린 거야 일부러. 조작으로. 그래서 바로 강퇴하고 했는데요. 이딴 거 이제 하지마 좀 제발. 내가 이걸 조작인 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 3시간 2시간 반짜리 영상을 다 봤어요. 2배속 돌리기로. 이 사람은 그거예요. 보증된 검증된 사람입니다. 그냥 간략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왜 베플지사에 거절 마음대로 프리 뽑는지 아세요? 내용은 엄청 긴데 핵심은 그겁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잠실에 두 개의 동만 베플로 지정하고 하나의 동은 역삼동에 지정합니다. 뭔 줄 아세요? 잠실에 두 개에서 세 개, 뭐 그 동은 마음대로 정하고 역삼동에 하나만 지정해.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관리자하고 특별 사람들은 역삼동 가서 자전거 등록해놓고 역삼동 하나에서 돌아. 근데 거절하니까 당연히 프로모션 금액이 없지. 근데 콜은 다 돼. 그러니까 관리자는 역삼동에서만 돌아. 근데 일반 라이더한테는 잠실에 하라 그래. 니 프리로 해. 마음대로 해. 그래서 내가 금액 말하는 건 싫어. 사실. 제보가 와. 금액 말 안 할 건데 관리자하고 그 몇몇 아는 사람만 싹 쓸어가는 거야. 우리 동네에 왜 콜이 없는 줄 알아? 이런 것 때문에 없는 거야. 프로모션 안 받아도 돼. 콜 계속 들어오고 자기만 거기 있어. 근데 이 라이더들한테는 비밀로 해. 그리고 거절 맘대로 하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라이더들이 뭐라고 하냐면, 아 요즘에 배민 쿠팡에도 그 콜도 안 들어오고 그것보다는 그래도 2달러라도 콜은 들어오잖아. 3배차 해주니까. 그냥 그걸 해서 거절도 마음대로래요. 그리고 뭐 프리잖아요. 뭐 배민 쿠팡 똑같은 거죠. 뭐 이러면서 탄대. 이러면서 탄대.
그러니까 잠실도 그런 배플 쿠플이 있기 때문에 거절 마음대로 하면서 프리니까 그런 배플이 있기 때문에 잠실 거기 배달 생태계도 박살나지. 역삼동도 박살나. 우리 지역을 비교해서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중랑구야. 중랑구에 어느 특정 동만 그거 해놓고 딴 데 멀리다 놔. 그리고 거기 다 프리를 받아. 그래서 세트를 빼야 되겠지. 그러니까 프리를 무한정 받는 거야. 거절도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거기서 존나 똥 빼라고 하고 지들끼리 먹고 난리를 하라고 여기 와서 자기가 몇 명에서만 먹는 거야. 이게 지금 배플의 핵심이래요. 이래서 그러니까 이제 보증된 분인데 이분한테 와라. 넌 나랑 믿는 사람이니까 와라. 이거 여기 같이 하자. 그랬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지사장 중에 배플이 프리를 뽑는다. 거절률이 된다. 거절률 때문에 이게 되는 거예요. 만약 거절률을 지킨다고 하면 이거 이렇게 해도 힘들어. 배플 지사의 동을 하나인데 멀리 떨어뜨려서 시킨다고요. 잠실하고 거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역삼에 멀리. 근데 자전거로 등록했으니까 잠실 콜이 절대 들어올 수가 없어. 다 역삼에서만 들어온다고. 머니까. 근데 이 먼 거를 이 지사장만 가 있다고 지사장 몇 명만 독식하는 거야. 독식하니까 어떻게 돼? 그 지역에 콜이 박살나는 거지. 이게 내가 배플 쿠플을 왜 나눠서 말했냐면요. 쿠플에서 거절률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곳이 있냐라고 내가 물어봤는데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댓글이 있다면 한번 달아주세요. 그러면 내가 배플에서 프리기사고 이거죠. 나는 <laughs> 이거야. 지금 상황에서 이거는 거절 마음대로 하고 프리기사면 지사만 이 새끼들 지네끼리 처먹네. 이걸 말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함으로써 그 배달의 안에 있는 생태계가 파괴된다고. 그 지사가 그 콜들을 독식할 거 아니야. 프리 와장창 계속 뽑고 배민 쿠팡처럼 프리고 거절도 마음대로 해. 그러니까 그것도 등록해놓고 뭐 다른 명의도 등록하고 막 해서 사는 거야. 막 그러니까 와장창 무너지고 걔네는 여기서 개꿀 빨고 그러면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다 힘들어지는 거야. 이렇게 봐야 돼 시선을. 오토바이 그렇게 돌려도 배플은 돈 안 될 텐데 편해서 그렇게. 아니 그 지역에 꿀콜만 다 들어오는 거죠. 배플 계약은 잠실인데 프리기사는 잠실에서만 뽑고 역삼동에 몰래 그 지사장만 가 있는 거지. 정주현님 한두 지사만 그러면 모르겠는데 다 알죠. 왜 모르겠습니까 이거. 그래서 거절률 있는 지사는 거절률 있는 지사에서 자기가 들어가 있다. 근데 내가 지사장이랑 가깝지가 않다. 그럼 나는 호구인 거지. 호구인 거지. 그걸 말하자는 거예요. 거절률만 들어가도 이거 못해요. 이렇게. 거절률만 들어가도. 관리자가 문제가 아니라 배플 쿠플 자체를 없애야 되는 거예요. 뭐 할증 많이 붙은 콜이던가 아니면 뭐 거리당 뭐 괜찮은 건 그런 것만 막 마음대로 막 주워 먹는 거야. 다 들어오니까 콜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배플 들어갔지만 사실 배플 들어가서 돈 많이 버는 거, 아니 그러니까 좀 더 버는 것 같지만 버는 것도 아니라니까. 다 배플 쿠플은 지사장이 돈 버는 거예요. 원래 사장이 봐봐요. 내가 음식점을 해. 근데 아무리 음식을 더 많이 만들어서 인센티브가 있다고 하더라도 직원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돈 버는 사람은 사장이야. 뭐 일반적으로는. 아, 당연히 이제 요즘에 뭐 힘들고 뭐 인건비도 내기 없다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니라요. 일반적으로는 사장이 돈을 제일 많이 벌어요.
음식점에서 사장이 돈을 제일 많이 벌지. 당연한 거지 그거는. 아무리 직원이 인센티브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더 많이 팔아야지 뭐 해. 날고 길고 해도 많이 파는 만큼 사장은 더 번다고.